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인데요. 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는 앞에 나와 있는 사마리아인 비유와 굉장히 관련이 깊은 말씀입니다. 이 사마리아인 비유를 예수님께서 하시고 바로 그 다음에 직후에 나온 사건이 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마리아인 비유에서 수평적인 이웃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수직적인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랑을 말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사마리아인 비유에서 우리가 이웃사랑을 하는 데에 있어서 실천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시는 것이었다면 오늘의 말씀은 실천만을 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본문입니다. 그리고 두 이야기가 공통적으로 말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사랑하는 것에 그 사랑의 본질은 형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살펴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해야 하는지, 그리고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의 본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잠깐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을 사랑합시다. 오늘 이 설교의 제목을 보면 마르다와 마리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이라면 이 마르다와 마리아가 누군지를 잘 알고 계시겠지만 교회에 나오신 지 얼마 안 됐거나 아니면 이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인물들이 누구인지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마르다와 마리아라는 인물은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내셨던 그 나사로의 가족입니다. 그 중에 마르다가 언니였고 마리아가 동생이었어요. 여기에 나오는 이 마리아라는 이름은 여러분들이 성경에서 마리아라는 이름을 굉장히 많이 마주하게 되는데 예수님의 어머니이신 그 마리아를 말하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목격했던 그 막달라 마리아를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 본문에 나오는 마리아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예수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기름을 부었던 그 마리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사로라는 인물도 굉장히 잘 알고 있고 마리아라는 인물도 잘 알고 있지만 이 마르다라는 인물은 상대적으로 덜 알려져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제외하고 나면 성경에서는 이 마르다가 어떤 인물인지에 대해서 그렇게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본문 말씀을 마르다의 관점에서 읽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의 말씀이 마르다가 예수님을 처음 집으로 초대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오늘 본문 말씀에서만큼은 이 초점이 마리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르다의 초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면 이 마르다라는 사람은 예수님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고 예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그 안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그분을 자기의 집으로 초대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 대접하기 위해서 열심히 주방에서 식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본문의 말씀에서는 이 마르다가 식사를 준비했다라고 직접적으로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았을 때 이 우리나라에서의 문화처럼 이 고대 근동에 이 고대의 중동 지방에서도 집에 손님을 초대할 때는 그 목적이 식사를 하는 것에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본문 말씀에서 마르다는 예수님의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자기 집에 손님으로 초대했던 마르다가 얼마나 바빴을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집에 손님을 초대해서 같이 식사를 하게 되면 이 얼마나 바쁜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음식만 준비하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냥 음식만 준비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음식을 잘 플레이팅, 잘 꾸며야 되고 또 그릇과 수저들도 놓고 중간중간 설거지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보통은 집에 손님이 오는 날이 그날이 대청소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께서 혼자 오셨겠습니까? 예수님은 혼자 다니시지 않으셨어요. 제자들과 항상 함께 다니셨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몇 명입니까? 12명이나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마르다가 얼마나 바빴을지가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르다가 바쁜 와중에 이 자기 동생을 봅니다. 마리아라는 자기 동생을 봤더니 그 동생이 뭘 하고 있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태연하게 예수님 발 아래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어요. 자기는 바빠 죽겠는데, 음식 준비하고 설거지하고 청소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마리아는 그냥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르다 입장에서 봤을 때 얼마나 분통이 터졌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오히려 이 마르다가 마리아에게 화를 내는 것이 어쩌면은 너무나 당연하게 보여요. 얼마나 이 동생이 얄미웠겠습니까? 너무 이기적이잖아요. 빨리 마르다를 도와줘서 먼저 우리가 해야 할 것들을 다 끝내놓고 함께 예수님 앞에서 말씀을 들으면 좋지 않았겠습니까? 자기는 정신이 하나도 없어 죽겠는데 어떻게 그렇게 한가하게 예수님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다는 말입니까? 그러니까 마르다가 보기에 이 동생이 너무나 답답해서, 하도 답답하니까 예수님에게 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니 예수님, 제가 이렇게 바쁜 거 보이지 않으십니까? 내 동생을 하는 걸 보세요. 내 동생이 지금 나만 일하게 하고 있잖아요. 내 동생한테 가셔서 나 좀 도우라고 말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던 말씀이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0장 41절에서 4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본문의 말씀에서 분명한 것은 마리아가 마르다보다 더 잘했습니다. 마르다는 잘못했고 마리아는 잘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메시지, 마르다는 잘못했고 마리아는 잘했다는 이 메시지는 분명한데 예수님께서는 마르다가 무엇을 잘못했고 마리아는 무엇을 잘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하지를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르다가 잘못한 것이 무엇일까, 마리아가 잘한 것은 무엇일까에 대해서는 다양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중세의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이 신학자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관상의 삶, 그러니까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가 그냥 살아가는 보통의 일상적인 삶보다 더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마르다는 일상의 삶에만 집착을 했지만 마리아는 좀 더 고상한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했기 때문에 이 마리아가 더 잘한 것이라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삶이 그냥 살아가는 그 삶보다 더 우월한 삶이기 때문에 사제의 인생이, 사제의 직분이 보통의 사람들보다 훨씬 우월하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종교개혁자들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믿음과 행위의 말씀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마르다는 행위로서 예수님을 섬겼지만 마리아는 믿음으로서 주님을 섬겼기 때문에 그래서 마리아는 칭찬을 받은 것이고 마르다는 혼이 난 것이라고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오늘날에 들어서서는 많은 설교자들이 이 말씀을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과 설교하는 것으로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이 봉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말씀을 듣고 나서 그 다음에 봉사를 해야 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어떤 것을 했냐에 대한 비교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무엇을 했냐에 이 말씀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중심이 어디에 있었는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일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마르다와 마리아라는 이 두 인물은 각각 자기의 방식으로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마르다는 봉사와 섬김으로써 예수님을 섬겼고 마리아는 말씀을 들음으로써 그렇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섬겼습니다. 마르다의 봉사와 섬김이 마리아가 말씀을 듣던 것보다 덜 중요한 일이 아니었고 그것 또한 예수님을 영접하고 섬기는 일이었습니다. 조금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마르다가 왜 바쁩니까? 마르다가 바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잘 대접하기 위해서 바쁜 것입니다. 마르다가 바빴다는 이 말은 마르다가 바쁘면 바빴을수록 그만큼 예수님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바쁜 겁니다.
그냥 대충 적당히 대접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다면 마르다가 그렇게 바쁠 필요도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마르다가 바빴던 이유는 자기 유익을 위해서 그랬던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 말씀을 보면 마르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지 않아 했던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읽어보면 애당초 예수님을 초대했던 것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초대했던 것은 마리아가 아니에요. 마르다가 먼저 예수님께 가서 집으로 초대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르다도 마리아만큼이나 예수님을 사모하고 있었고 그 말씀을 듣고 싶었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그 식사를 준비해야 하잖아요. 누군가는 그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마르다는 주님 곁에서 말씀을 듣기보다는 주방으로 가서 음식을 준비하는 그 일을 택했다는 말입니다. 결국 마르다가 일했던 것은 마리아가 그 말씀을 듣고 앉아 있었던 그 일만큼이나 중요한 일이었고 예수님을 섬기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본문의 말씀은 마르다가 잘못하였고 마리아가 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 마르다가 잘못한 것이 분명한데 마르다의 잘못이 무엇이었을까요? 이 마르다의 잘못은 단순히 말씀을 듣지 않고 주방에 가서 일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 마르다의 잘못은 우선순위를 잊어버렸다는 데에 있어요. 그 마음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하는데 뭐가 중요한지를 잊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마르다가 예수님을 처음 초대했던 것은 근본적으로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고 예수님을 사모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 일들을 하는 그 과정 가운데 짜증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예수님에게 짜증을 내요. 예수님을 초대한 이유는 그분의 말씀을 듣기 위한 것이었는데 어느샌가 그 말씀은 뒷전이 되어버리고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그 마르다가 오히려 예수님을 가르치려고 들어요. 예수님, 저 고생하는 거 안 보이십니까? 내 동생에게 가서 나 좀 도우라고 말 좀 하십시오.
그러니까 여기에 마리아와 마르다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 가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자 했어요. 그런데 마르다는 예수님께 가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합니다. 왜 그런 일이 발생하냐면 그 마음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무엇을 했는지에 대해 따라서 봉사를 한 마르다와 말씀을 들었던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너무 많은 일을 하다가 정말로 우리에게 가장 귀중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놓쳐버렸던 마르다와 정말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던 그 마리아를 대조시키고 있는 말씀입니다. 무엇을 했냐의 문제가 아니라 무엇이 그들에게 가장 소중했느냐의 문제이고 우리의 중심에 누가 있었느냐의 문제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42절 말씀을 보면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좋은 편이라고 되어 있는 이 말은 헬라어로 보면 비교급으로 되어 있는데 이 문법적인 해석에 따르면 이 단어는 최상급으로 이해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이 좋은 편은 가장 좋은 것이에요. 가장 필요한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도 이 단어를 가장 필요한 것이라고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라고 할 때 이 것, 헬라어로는 메리다라는 이 단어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통해서 이 깊은 교제를 통해서 반드시 우리가 받아야 하는 그런 어떤 것들을 의미합니다. 다른 말씀에서는 분깃이라고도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의 이 말씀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주님에게 받아야 하는 반드시 꼭 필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한지 아니면 봉사를 하는 것이 중요한지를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도 좋고 음식을 준비하는 것도 좋지만 너희가 그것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이유는 우리가 주님을 영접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것, 먹거나 마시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라 왜 우리가 먹고 왜 우리가 마시는지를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라고 하셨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육의 양식이 필요하지 않다는 말씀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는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물질적인 필요를 넘어서서 우리에게는 영적으로 꼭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하셨던 이 말씀은 마르다가 그 물질적인 것들에 집착하다가 정말 중요한, 정말 가장 중요한 것들을 놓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말씀이 단순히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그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으셔서 마르다야, 너 봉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처럼 그렇게 말씀을 들어라라는 그런 단순한 말씀이었다면 그냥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마리아야, 거기서 일하지 말고 너도 와서 말씀을 들어라. 그렇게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겁니다. 그 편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야, 마르다야라고 두 번 부르시면서 마르다를 타이르는 말투로 말씀을 하셨고, 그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마르다가 그것을, 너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비록 마르다가 순간적으로 예수님을 잊고는 있었지만 마르다가 왜 그렇게 섬기고 있는지 예수님께서 모르시는 것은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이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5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특정 인물을 사랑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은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가인과 아벨처럼 마리아는 사랑하셨고 마르다는 사랑하지 않으셨던 것이 아니라 마리아만큼이나 마르다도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그녀의 믿음이 굳건해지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들었던 이 마르다가 어떻게 변했을까요? 정말로 이 말씀이 우리가 무엇을 행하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이 무엇인지, 우리의 마음이 무엇인지가 중요하다는 이 말씀이라면 이 말씀을 들은 마르다가 어떻게 변했겠습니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사역 중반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 후기에 가게 되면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이 마르다와 마리아를 만나세요. 그것이 요한복음 12장에서 향유 옥합을 깨뜨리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요한복음 12장 말씀을 보면 마리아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눈물을 흘리면서 향유 옥합을 깨고 그 머리카락으로 주님의 발을 닦습니다. 마리아가 주님 앞에 엎드려서 향유 옥합, 마리아가 가지고 있던 그 가장 귀한 것을 깨뜨려서 주님 앞에 드릴 때, 그때 마르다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마르다는 여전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절 말씀을 보면 나사로가 되살아났기 때문에 모두가 기뻐하면서 주님을 위해서 잔치를 벌입니다. 마리아는 주님 앞에서 향유옥합을 깨뜨리고 있는 그때에도 마르다는 변함이 없어요. 변함없이 누군가는 해야 하는 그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르다가 완전히 변해 있습니다. 그녀가 하고 있던 일들이 변했던 것이 아니라 그녀의 중심이 변했고 그녀의 마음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르다가 더 이상 불평을 하지 않아요. 마리아가 향유옥합을 깨뜨리고 있어도 주님에게 가서 저 좀 도우라고 말하지를 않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아무도 이 마르다에게 주목을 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향유옥합을 깨뜨린 그 마리아를 기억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되살리신 그 나사로를 기억하고 있을 때 아무도 주방에서 묵묵히 일하고 있는 이 마르다를 기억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마르다는 이제 자기의 방식으로, 마르다만의 방식으로 묵묵히 그녀가 가지고 있던 가장 귀한 것을 주님에게 드립니다. 아무도 마르다를 기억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마르다를 기억하셨고, 그래서 성경에 이 마르다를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로서 기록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까? 오늘의 말씀은 봉사를 하는 것도 귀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설교를 들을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도리어 우리가 말씀의 사모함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중함이 없이 우리가 봉사만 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교회에서 봉사를 하다가 보면 우리가 왜 봉사를 하고 있는지, 내가 왜 이 일을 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교회를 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봉사를 하다가 사람에게 상처를 받고 마치 마르다가 마리아에게 상처받았던 것처럼 그렇게 상처를 입고 또 몸과 마음이 지쳐서 교회를 떠나가는지 모릅니다. 자기가 맡은 일에 집중을 하다 보면 어느샌가 예수님에 대한 그 사랑과 그 마음이 사라져버리고 그 의무감만 남아서, 내가 그 일을 해야 한다는 그 의무감만 남아서 교회에서 더 이상 어떤 기쁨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봉사의 본질을, 그 일을 하는 이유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의 일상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일상에서 살아가는 그 일들이 너무나 많고 너무나 바빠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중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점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가장자리로 넘어가서 다음에 기도하고 다음에 예배드리고 다음에 하지 뭐, 이렇게 얼마나 우리가 자주 말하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점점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마르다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주님, 내가 이렇게 바쁜 거 아시죠? 내가 왜 날 이렇게 이해해 주지 못하십니까? 내가 교회에 못 가고 내가 기도하지 못하는 거 주님 이해 못하십니까? 이렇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봉사를 하든지 교회 밖에서 일상의 삶을 살아가든지 절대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아야 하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헌신하는 것이지 다른 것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면 반드시 그 빈자리에 다른 것이 채워져 들어옵니다. 봉사를 할 때도 우리 중심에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하고, 말씀을 들을 때에도 우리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합니다. 무엇을 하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에, 우리의 마음에 누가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오늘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라고 고백하시는 새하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너무나 분주하게 살아갑니다. 교회에서 봉사도 해야 하고 직장도 가야 하고 아이들도 키우고 병원에도 가야 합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고 또 필요한 경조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다가오는 이 한 주간도 우리는 너무나 바쁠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한 주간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바쁜 가운데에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